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 과연 노란 팀이 버틸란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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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Good, good.
아, 너무 성의 없이 던지는 거 아닙니까?
정성이 없어, 근데.
정성이 안 들어가네, 정성이.
노랭이가 져야 되는데. 지금 4연승이다, 이거.
야, 이 마이크라 저기 비행기 아무도. 형님, 그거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해야 돼. 안 들리는 겁니다, 안 들리는 겁니다.
저 자신감. 와.
머신이다, 머신.
야! 와. 와, 이 플레이. 이겨라. 야. 나 따라왔다, 나 따라왔다.
그냥 막 무단 포격 맞는 것 같아.
3점 차, 3점 차. 3점 차, 3점 차. 파이트. 아, 좋다.
아, 꼴찌 말고.
야.
와.
야.
정성을 좀 담았어요, 이번에.
연속.
정석이 이름은 게 68, 68, 68, 68 적고 있지.
정석이 먼저 다 놓고 있다 지금. 8, 6, 8, 6, 8, 6, 8, 6, 8, 6, 8, 8. 막아라. 막아라. 아유. 아유, 나쁜 남자. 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다칠까봐 내가 잡아줬다. 다칠까봐 잡아줬다. 다칠까봐. 우리 회장님 다치면 안 되니까 그냥 잡아준 거예요.
약간 너무가 좀 정신이 2점 차, 2점 차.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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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패 파울. 어. 1점 차. 동점 가자, 동점. 아, 아, 역전, 역전.
역전! 야, 2점 차에서 역전해본네.
역전, 역전.
선수 교체요.
역전, 역전.
선수 교체요. 선수 교체.
오케이.
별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볼 받아줘야지.
뭐야?
야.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코트를 너무 넓게 쓰는 거 아니야?
야, 우리 3점 이기고 있어. 야, 긍정적으로 3점 이기고 있어.
야.
와. 야, 긍정 이기고. 야, 긍정 이거 이기고 있다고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바로 4점 슛.
그 와중에 욕먹는 사람이 있구나.
자,
박스 잘해야 돼. 박스 너무 낮아요 우리가.
광팽 겁나 밀리고 막.
46대 47. 46대 47. 14분 8. 예, 예.
야, 동점이야, 동점. 방금 뛰어도 안 줄 거야. 야, 천천히, 천천히. 이거 안 나가. 최대한 치고.
아이고야. 간다. 야. 4개, 5개.
알아, 내가 나중에 4점 넣어가지고 8점 나가서 승리하는 걸로. 큰 그림 그리고 있어 지금. 이기는 거지.
춥다 이제 진짜. 가자! 범윤이 해결사.
오늘 정민이 날이네, 정민이 날이라.
우리 팀 우승 치명적이었다. 3점 두 방 먹이고 먹이지 않았나?
그러니까. 왔다, 왔다. 와.
팀파울 걸렸습니다. 팀파울. 7개, 7개, 아, 8개인가? 다섯 개, 다섯 개.
좋게 좋게.
누가 났어? 누가 났어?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2분, 2분, 2분. 2분, 2분, 2분.
다섯 개, 다섯 개.
창승님 득점 2점.
오케이. 51대 49.
한발 안 하고, 한발 안 하고. 3점 주자, 3점 주고 한발 안 하고, 한발 안 하고, 한발 안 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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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봐, 여기 봐.
왔다. 아. 와. 와. 누구 파울? 누구 파울?
31, 31.
또 된다. 넣자.
진짜 오늘 안 들어가는 거야?
4점 차. 3점 차. 3점 차.
아직 1분 30초 남았어. 천천히 돼.
1점 차. 저희 또 하나 넣었잖아. 52점. 52대 51.
사람 봐, 사람 봐.
52대 51. 노란이 52, 흰색이 51.
흰색이 51이라고요?
어. 흰색이 51, 노란색이 52. 흰색이 1점 지고 있어. 광피엔 파울.
팀 다 14. 14.
맞아. 예.
우리가 쉬고 있나?
제가 아까 반대편으로 올렸어요.
1점 차 지고 있어요. 흰색. 예. 1점 차, 1점 차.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형. 1점, 1점, 1점.
제가 아까 점수 잘못 찍었어요.
여러분 잘못 찍은 거였어? 어, 1점 이기고 있어. 노란색이.
아니, 우리가 들어오세요. 그 커튼 있으면 안 돼요.
노란색이 1점. 계산하고 있어 계속.
5초. 시간.
천천히 수비 하나만.
형 시간 많아요. 시간.
파울 해야 되는데. 파울 해야 돼, 파울 해야 돼.
68.
68.
점수가 바뀌는구나.
그래.
약간 헷갈리가 없잖아.
그래, 그거 제일 중요한데.
점수가 헷갈리니까 지금.
명심.
페널티가.
팀파울이에요?
팀파울.
우리 이기고 있는 줄 알고.
종석이 파울 4개.
이기고 있다 천천히 했는데.
제가 아까 반대편으로 찍어가지고.
그래서 이기고 천천히 했는데.
야, 멋져, 멋져, 멋져. 야, 멋져. 멋져. 갑자기 역전 대표. 멋져.
정확하게 적었다니까.
다음 주에도 그렇게 부탁해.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도 부탁해. 다음 주에도. 야, 종석이만 잡는다.
파울하면 안 됩니다, 형. 우리 팀 파울.
Good shot.
자꾸 타이머.
야, 우리 타임아웃 있지?
53대 51.
우리 각자
먹으면 다 타임아웃 먹으면.
아, 우리 아니 뭐 이 정도 이기지. 그래 되게 되지.
확실하게 메이킹을 해야 돼.
15초.
몇 초 남았어요?
15.5. 왔다. 와! 와!
와.
와!
야, 나한테 줘. 나한테 줘. 야, 나한테 줘, 나한테. 야, 나한테 줘, 나한테.
그냥 돌파. 저쪽에 제가 왜냐면 시간 많다. 네가 잡아. 내가 저쪽은 타임아웃 있잖아.
파울 얻어내도 돼요, 파울.
해가지고 내가 치는데 반대쪽으로.
17분 남았다, 17분.
차라리 중간에 치고 어차피 이렇게 잘 치면 무조건.
아,
어, 나한테 주면 돼. 어, 나한테 주면 돼. 저기.
파울 아니야?
다 간 거 아이가?
이제 6개야?
아니.
반대편이잖아. 팀 파울 맞지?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two shot.
나쁜. 아이고, 이거 못 넣으면 야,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만.
<laughs> 0초 3 남았어, 0초 3.
원찬아, 원찬아, 하나만 넣어도 된다, 하나만.
홍광표, 홍광표, 홍광표.
하나만 넣어도 된다, 하나만.
야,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몇 초 남았는데? 몇 초 남았는데?
0.4.
0.4.
1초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다 넣어. 근처 붙어만 있어.
일부러 넣지 마, 일부러 넣지 마.